안녕하세요. 똑!tv 여러분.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나에게 가능할까? 하는 일들이 너무 많으시죠. 오늘은 불가능한 일을 되게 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반복해서 수십 번, 수백 번 하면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연구하고 노력하면 결국은 가능하게 됩니다. 노래도요. 처음 부를 때는 쇳소리가 나올 거예요. 하지만 계속하다 보면 점점 자기가 원하는 소리가 나옵니다. 저도 원래는 꿈이 뮤지컬 배우였어요. 그런데 노래는 정말 자신이 없었거든요. 노래를 배워본 적도 없고 그렇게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았던 터라 노래를 못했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음악 선생님을 통해서 성악을 배우게 되었는데 결국은 뮤지컬 전공도 아니고 성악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처럼 배우면 할 수 있고 반복하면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또 여러분, 밥을 지어보셨죠? 밥을 짓는데 <laughs> 밥이에요. 처음에는 죽밥 됩니다. 죽밥. 그러다가 여러 번 반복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맛있는 꼬들꼬들하고 그러면서 촉촉한 원하는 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반복만 하지 말고 연구입니다. 오늘은 물을 요만큼 넣었더니 좀 되게 됐고, 요만큼 넣었더니 너무 질게 됐고, 요만큼 넣으니 딱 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잘한다고 그 수준에 머물면은 그대로 그 수준으로 끝납니다. 플러스 배우기입니다. 플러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것이 한두 개씩 떠오르시죠? 바로 이번 주에 그것을 하는 것입니다. 전 이번 주에 이 말씀을 듣고 그래, 똑티비도 비록 지금은 <laughs> 많이 알려지지 않고 보는 사람도 많지 않지만 결국은 계속 반복하고 연구하면 결국은 잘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더 많은 영상들을 꾸준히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잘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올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쉽게 먹는 밥도요. 어릴 때는 잘 못 먹어서 이것도 배웠어요. 기억나시나요? 나 숟가락 잡는 법부터 해서 이 젓가락 잡는 법까지도요. 배울 때도요. 제대로 배워야 문제가 없어요. 배울 때 엉성하게 배우거나 잘못하는 사람에게 배우면 잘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울 때도 기회가 있어요. 아무 때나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정말 엄청난 기회를 잡으신 거예요. 이 말씀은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은 말씀이고 자기를 변화시키는 말씀이거든요. 저는 이 말씀 듣기 전에는요, 은둔형 외톨이였어요. 사춘기 때 사람들에게 좀 상처받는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충격으로 대인기피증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잘 이게 치료가 안 됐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서 점점 이 성격이 밝아지기 시작했어요. 밝아 보이지 않나요? 그 전에는 이렇게 신경과 상담을 받을 정도로 그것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너무 심했거든요. 정말 이 삶을 살기 싫을 정도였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배우는 기회가 생겼을 때 기회를 잡고 자신을 변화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만사가 처음 하면 잘 안 됩니다. 난 이거 못하나 봐. 소질이 없나 봐. 나는 안 되나 봐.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처음이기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100만 분의 1도 안 돼요.
하면 할수록 더 크게 합니다. 더 잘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스케일 큰 일 하고 계시나요? 스케일 큰 거는요, 수백 번 해도 안 돼요. 그거는 수천 번을 해봐야 돼요. 달인들, 그 사람들은 수백 번 해서 된 게 아니라 수천, 수만 번 해서 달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1000번. 네. 중요하니까. 1000번. 1000번은 해봐야 발명도 하고 그 분야에서 달인도 됩니다. 어떤 일을 잘하고 싶다. 근데 안 돼? 그럼 포기해야 될까요? 포기하더라도 1000번은 해보고 포기하세요. 어떤 큰 일을 해보고 싶으세요? 내가? 내가 그런 큰 일을 한다고? 자신 없으세요? 많이 해보면 됩니다. 많이 한 자가 크게 하고 크게 성공합니다. 나 왜 이렇게밖에 살지 못하지? 나 왜 이거밖에 되지 않는 거지? 똑티비 구독자가 왜 이렇게 별로 없지? 왜 이거밖에 되지 않지? 그 정답은 무엇이냐? 바로 그만큼밖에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만큼밖에 얻지를 못한 것입니다. 농사도요, 수만 평, 수십만 평씩 농사를 지어야 수천 가마씩 거두는 거예요. 그냥 거둘 수가 없어요. 수천 가마를요. 그래서 크게 성공하고 싶다. 인생 너무 잘 되기를 바란다 하시는 분은 처음부터 습관을 잘 들여야 돼요. 크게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조금 해버릇하면 평생 한계를 못 넘기고 조금씩만 하다가 죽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데 참 저의 이야기 같았어요. 저는 늘 하다가 말다가 안 되네? 힘드네? 그만해야겠다 하고 말거든요. 그 작심삼일이 딱 저에게 어울리는 말이었는데 그래도 똑티비는 4화째니 작심삼일은 아니네요. <laughs> 자, 저 같은 분들을 위해 극약 처방, 예, 말씀 나갑니다.
심 있는 대로 전심을 다해 하기다. 막 마음이 뜨겁게 불타올라요. 그럼 그때 전심을 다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또 꺼져요. 그래 나중에 또 올라옵니다. 그러면 또 그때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바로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 나중에 이렇게 이 글을 본 뒤에 열심히 행해서 이야기 같이 나눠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큰 업적들을 서로 나누는 거죠. 자, 재벌가나 왕들이나 영웅 열사들은요, 이걸 아예 숫자도 세지도 않아요. 그냥 될 때까지 합니다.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도 아니고 그냥 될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자, 명언 나갑니다. 여러분 적을 준비 되셨나요? 한 개란 두 개도 아니고 한 개만 하고 끝나는 것입니다. 두 개까지는 해봐야 커집니다. 두 개 했죠? 그럼 세 개까지도 해봐야 한 개를 넘는 것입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한 개는 한 개만 할 때 옵니다. 시험에 떨어졌어. 난 못해. 포기할 거야. 하고 포기하면 한 개를 맞이한 것입니다. 한 번만 해서. 또 하는 것입니다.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것입니다. 될 때까지 해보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내가 어디까지 도전할 수 있는가. 작게만 하는 버릇하는 사람들은요, 크게 하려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어서 못합니다. 처음부터 아예 크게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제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한국에 어떤 유명한 부흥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원래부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냥 어느 한 부자였어요. 이분을 과연 누가 전도했을까요? 유명한 목사님? 전도 잘하는 전도사님? 장로님? 권사님? No, no! 한 작은 초등학생이었어요. 어느 날 이 초등학생이 그 부자에게 가서, 저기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믿지 않으면 영원히 지옥 가요.
한 번만 교회에 와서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 부자는 이 말이 가슴에 남고 무섭기도 해서 그래, 한번 들어보지 하고 교회에 갔는데 그만 감동이 된 거예요. 한번 가가지고. 설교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 후 교회 다니면서 신학도 하고 권능 있는 유명한 부흥목사가 되었고 잠자는 한국 사회를 깨웠습니다. 한국 교회를 깨웠어요. 자, 그런데 나는 진짜 실력이 없는 것 같아. 남들에 비해 나는 진짜 뒤처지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 또 극약 처방 말씀 나갑니다. 기술이 없고 실력이 없는 자는 잠을 못 자가면서라도 기술자보다 더 많이 반복해야 합니다. 그럼 결국은 잘 됩니다. 하면서 배우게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 것입니다. 아쉬우시죠? 이제 동안 제가 말씀할 때 돈 버는 일, 자기 전공의 일, 회사 일들을 많이 떠올리셨죠? 이제 신앙에도 이렇게 한번 투자해보세요. 신앙에 투자하면 뭐가 좋은 줄 아세요? 돈이 안 들어갑니다. 기도하는데 돈 안 들어갑니다. 말씀 듣는데 돈 안 들어갑니다. 교회 다니는데 돈 들지 않아요. 신앙도 계속 반복해서 해보는 거예요. 신앙하면요, 축복도 진짜 많이 받아요. 하나님의 뜻을 두고 경제 생활도 하고 각종 수고를 하면 자기 수고로도 얻고 하나님의 축복으로도 얻습니다. 자, 자기 전공을 살리고 돈 버는 일, 또 신앙하는 일 뿐만 아니라 삶의 생활하는데 필요한 각종의 기술도 배우면 인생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 주관, 생각, 성질, 혈기대로 살아가면요, 혼자 사는 사회가 아니라 사람들과 부딪힙니다. 사람들과 살아가는 법도 배우고 연구하기입니다. 그래야 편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이 영상을 보는 것이 진짜 우연이 아닐 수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 기회일 수도 있어요. 기회는 목숨을 걸고 잡는 것입니다. 그럼 영혼까지 축복을 잡고 가는 것입니다. 격주로 똑TV는 월요일 오전 10시에 업로드를 하니까요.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더 많이 늘어나면 제가 격주가 아닌 매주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